안녕하십니까. 실시간 스트리밍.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자꾸?
한 분도 안 들어오네.
왜?
안녕하십니까. 어서 어서 오십시오. 오늘 계약 한 건 하고 한, 한 사람도 없는데 <laughs> 나 혼자 얘기하냐 지금? <laughs> 술 안 시켰는데도 술 안 시켰는데도 갖다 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자, 여기가 여기 어디지?
전과 막걸리.
음, 전엔 막걸리. 전엔 막걸리입니다. 여기 그 신문리? 아니 관청리? 관청리에 해당하네요. 사십팔 번 국도변에서 지금 술 한잔 먹고 있습니다. 누구랑요? 여자친구랑. 인사드려요.
달링이야, 달링?
<laughs> 자, 혹시, 예, 혹시 막걸리 드시고 싶으신 분 지금 이 타이밍에 와 주세요. 댓글 좀 하나 달아주세요. 하나씩. 막걸리 한 잔씩 먹겠습니다. 제가 저희 양오리 집 하나를 계약을 했거든요. 자, 받아.
밖에 뭘 받아?
받으세요. 땅 여사님. 받으세요. 아니, 받으면 안 되겠구나. 너 운전해야지. 자, 하나 주세요.
이거 먹어, 이거.
자, 한 잔씩 먹겠습니다. 아유, 사실은 제가 운이 많이 좋아서, <laughs> 운이 많이 좋아서 어제 일요일인데 전화 왔는데, 아, 제가 일을 하고 있었어요. 다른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래서 제가 손님이 오셔, 오시더라도 제 브리핑을 못해, 안내를 못 해드렸어요. 그 본인이 직접 가시라고. 시간 없다고. 이제 그분이 보자마자 마음에 드셔가지고, 마음에 드셔가지고, 그거 계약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오늘 죄송합니다. 나가시는 분들이 <laughs> 갑자기 많아졌어요. 별거 아니다, 그거죠? 응. 어우, 짜. 짜야, 짜. 예, 장아찌.
장아찌. 짜면 짠 대로 먹어.
짜면 짜대로 먹어야지. 알겠습니다. 아유, 막걸리 아주 그냥 얼음 막걸리네. 아주 시원해. 완전 시원하네요.
내식이 덜 들어간 거.
아, 근데 계약하는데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아주 고통스러워요. <laughs> 그냥 중간에 와가지고 무슨 의도인지는 모르겠으나 저희가 이제 평수를 얘기할 때, 평수를 얘기할 때 이제 단지 내 도로를 포함한 이제 매매 주택이 있습니다. 이제 그걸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백십팔 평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광고에는 이백십팔 평. 사실은 이제 본토지가, 본토지가 이백, 아, 백구십 평이고, 그 다음에 한 스물여덟 평? 음, 그 정도가, 어, 도로 지분이에요.
응.
두 개를 합쳐서 이백십팔 평이라고 그랬는데, 산대는 분이 오셔가지고, 아니, 알고 보니까 백구십 평인데 왜 이백십팔 평에 토지라고 했느냐? 인사 좀 해주세요.
얼굴도 안 보여줬어.
<laughs> 여기 각본리의 전엔 막걸리.
아니, 신부니까.
무슨 갖고 있니 또.
아, 각본리 아니라 신문, 신문리?
관청이.
관청리, 예, 관청리. 관청리 벽원마트 옆입니다. 벽원마트가 아니라 바뀌었지? 이름 뭐지?
좋은 마트.
좋은 맛.
좋은마트, 예. 거기에요. 근데 무슨 의도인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알고 있습니다만 말씀을 안 드릴게요.
이거는
<laughs> 왜 이백십팔 평이라고 그랬냐?
어, 이거 궁금한 거.
알고 보니까 백, 어?
궁금한 거.
백구십 평인데. 그래가지고 약간 제가 조금 광고를 잘해라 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 긴장의 순간이 좀 있었어요. 아, 음, 결국은 해냈습니다. 아, 오늘 걸쭉하게 막걸리 한 잔 진하게 먹으려고 왔어요.
지내봤자.
<laughs> 진하게 <laughs> 한 주 전자면 깨까닥 간답니다, 제가.
한 주전자면 깨끗하면서 어휴, 어휴.
<laughs> 알긴 잘 알아요.
술이나 많이 먹고 그냥
<laughs>
술 들어갈 배도 없어.
술이나 좋아하는 한 주전자면 떡 때문에 떡.
<laughs> 한 주 전에 더 먹어요, 저는.
술 약해요.
오늘 한 주전자 더 먹는다고?
예.
와이프 있어서?
아, 사나이가 한번 술을 먹기 시작하면 음, 두 주전, 두 주전자는 먹어야지.
오늘 칼을 박았다고? 아이고, 아이고, 됐어. <laughs>
뒷감당 누가 해?
아유, 누가 할, 감당을 누가 하려고.
아유, 오늘 창고 가가지고 트레일러까지, 아유, 트레일러에다가 지금 날씨가 따뜻해지, 따뜻해지잖아요. 그래서 냉장고를 잔뜩 실었는데 이걸 집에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좋아요 버튼 하나씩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댓글 하나씩 달아주세요. 이거 댓글이 안 보이지 왜? 댓글을 어떻게 쓰나 나는? 네, 댓글 하나씩 좀 달아주세요. 아무도 안 계시네. 댓글 달으시는 분. 재미없어요?
재미없으니까 안 들어줘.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재미없다는 걸 알고 오늘 물러가겠습니다. 빠이빠이.